예, 세 번째 질문인데요.
네.
예, 혹시 그 전에 하신 일을 여쭤봐도 될까요?
저는 이 달리기를 하기 전에는 자산관리회사에서 전략기획팀 과장으로 일하고 있었어요. 직전에는.
음,
근데 이 자산관리가 금융적인 뭐 은행권이 아니고 부동산에서 그 고층이나 초고층 빌딩 관리하는 곳이었어요. 회사 자체는 매각이나 뭐 그 개발 이런 쪽을 하는 건데 관련해서 관리하는 부서였던 거죠.
음, 음,
관리를 따내는 부서라고 하면 돼요. 예를 들면은 63빌딩 관리하는 거를 비딩을 따내는 거죠.
네.
그 PT를 해서 뭐 이런 팀에 있었어요.
음,
정말 달리기랑 상관없어 보이지만
네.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것도 약간 비슷한 거거든요. 그 관리라는 게 결국에 문제점을 찾고 정의를 내리고 거기에 맞춰서 해결 방안을 전략을 짠 다음에 클라이언트에 설득을 하는 직업이었다면은 지금은 달리기라는 종목으로 바꾸는 거죠.
음, 음,
사람들에게 너는 이게 문제가 될 문제고 문제가 될 거고 넌 이게 필요하고 그러니 이걸 하면 정말 좋아질 거야 라는 거를 컨텐츠로 만들어서 설득을 하는 직업이 된 거예요. 저는 계속 뭔가 문제를 찾고 전략을 짜고 그거를 전달하는 걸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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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전에는 부동산이었고 지금은 달리기로.
아, 어찌 보면 달리기로 컨설팅을 해주시는 거라고 생각을 하면 될까요?
그렇죠. 저는 달리기라는 게 목적이라기보다 수단이라 생각을 해서 제 목적은 행복과 건강이고 아니죠.
음, 음, 어, 결과.
결과죠, 결과. 그렇죠. 그다음에 수단으로 이제 달리기를 한다. 뭐 이런 계산하고 있어요.
음, 아, 그쵸. 그쵸. 뭐든지 자기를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게 하나라도 있다면 저는 세상에 좀 더 재밌게 사는 방법 중에 하나가 아닐까, 예, 생각이 듭니다.
선생님도 행복한 게 선생님을 행복하게 하는 건 큰 건 뭐죠?
어, 지금, 그때는 달리기였는데 사실 지금은 글쎄요. 좀 저도 좀 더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계속 뭔가 같은 일을 계속 반복하다 보니까 좀 더 여러 가지를 한번 찾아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중에 지금 한 번씩 이렇게 인터뷰하는 것도 제가 행복을 찾으려는 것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그렇네요.
네, 네.
선생님의 지금 큰
왜냐하면 학교 안에서 계속 이렇게 있다 보면 만나는 사람들이 한정적이잖아요. 근데 그러면 아무래도 학생들을 대할 때도 좀 똑같을 것 같은데 또 조금이라도 좀 다양한 분들을 만나고 이렇게 얘기를 나누면 또 그게 또 아이들이랑 얘기할 때 또 새로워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저는 좋고 저도 좀 더 예, 그런 부분에서 좀 리프레시 되는 그런 느낌으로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더 새로운 시도를 해보고 싶습니다. 네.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아, 어, 네 번째 질문인데요.
네.
자산관리회사에서 전략기획팀장으로 있으셨잖아요.
네.
이제 러너로서 전향을 하셨는데 그러면 이런 주로 어떤 일들을 하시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네, 제가 운동 선수가 된 건 아니고요.
네.
그렇다고 운동 강사가 완전히 전향한 것도 아니고, 근데 어중간한 말로 이제 러너란 단어로 써서 직업을 바꿨어요.
음, 음,
근데 지금 아까 잠깐 얘기했지만 사람들의 컨설팅처럼 한다고 했잖아요.
네.
첫 번째로는 동호회, 온라인 기반 동호회를 만들어서 운영을 하고 있고요.
음,
거기 소속돼 있는 사람들은 일반적인 사람들이죠. 운동 선수가 아니고 그냥 우리 일반인들, 선생님 곧 오시겠죠?
네.
<laughs> 갱런으로.
<laughs> 아, 네.
이름은 갱런이고요.
음,
인생 갱생 러닝이라는 이름 타이틀로 활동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갱런의 로고를 만들고 그 이름으로 상표 등록을 했어요. 그 후에 쇼핑몰을 열었고요.
음,
그 운동 관련된 용품을 판매를 했고, 그리고 이 커뮤니티를 이용해서 뭔가 컨텐츠, 온라인 마라톤 대회라든지 행사 이런 것들을 또 같이 하고 있죠.
음, 음. 음, 아, 그러시군요. 그, 예, 온라인 러닝 크루, 갱런을 많이 들었습니다. 이 갱런을, 예, 보니까 좀 미션 같은 것들이 보니까 좀 뭔가 좀 빡세다? 그런 것도 있고, 그리고 하시는 분들 자체가 되게 부지런하시고, 예, 열정적인 분들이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저는 좋게 봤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러면서, 네, 이런 것들을, 그 미션 같은 것들이라든가 그런 이벤트 같은 걸 짜는 게 힘드시진 않으세요?
힘들기도 하는데 일단은 중요한 거는 이거를 미션을 하는 이유, 목적을 잃지 말아야 한다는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이게 그냥 단순하게 이거 해! 성공했어? 끝! 이게 아니고, 저는 이 온라인으로 모집한 이 사람들이 같이 얘기할 거리를 만들어주고 싶었고요. 첫 번째로.
음,
두 번째는 이 사람들이 일반인이기 때문에 어떻게 달리는지를 몰라요. 그러니까 뭔가 열정은 있고 부지런한데 방법을 모르잖아요.
음, 네.
그거를 이렇게 이렇게 해야 돼 하면은 그건 이미 일이 돼버리고 수업이 돼버리니까 놀이로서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제시를 해주는 거죠.
음,
그게 오늘은 천천히 이렇게 달리다가 빨리 달려가지고 마지막에는 질주할 거예요. 마지막 질주가 근데 얼마나 빠른지는 너의 판단에 맡기겠다.
음,
하지만 요즘 어플 잘 나와 있잖아요. 그래프가 끝까지 올라가 있다, 마지막에.
음,
그러면 자기들끼리 경쟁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얘기를 하고 대화를 하고 너 이거 실패했는데? 이런 식으로 비난도 하고, 이게 이제 장난치면서 그런 식의 미션 같은 것도 내고요.
음,
하지만 목적은 잃지 않아야 되니까 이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은 더 좋게 하는 거구나, 달리기를 어떻게 하는 거구나 이런 걸 알아갈 수 있는 그런 계기를 주는 게 목적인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처음에 이 사람들이 정말 처음부터 갱런 사람들이 잘 달렸다기보다는 갱런에 들어와서 이런 미션들을 하면서 열정을 가지게 되고 동기부여가 되니까 너무 열심히 하는 거죠.
네. 음,
그게 명성이 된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그, 저번에 트레일 러닝 그 대회를 나갔을 때, 그러니까 이게 갱런분들이 이렇게 우연히 만나셨을 텐데 되게 뭔가 끈끈함이 느껴지더라고요.
네.
온라인 기반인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어떤 그런 모임인지 사실 궁금하기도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그렇게 끈끈함이 이어지는 게 아니네요, 혹시.
그죠. 공감대도 있고, 그다음에 말할 거리를 주지 않으면 채팅방에서 아무도 말을 하지 않아요.
음, 음,
아니면 자기 얘기만 하지.
음,
그런데 말할 거리가 있으니까 서로 대화를 하고 궁금한 거예요, 이 사람이. 그래서 실제로 만나면 너무 반가운 거예요. 연예인 보는 거하고 서로가 막 맨날 사진만 보다가 뭐 그런 것들.
음, 음,
그리고 요즘에는 되게 자기 정보를 공개를 안 하잖아요. 근데 제가 억지로 저희 <laughs> 권한으로 무조건 인증을 해라. 뭐 얼굴 하나 올려라.
음,
이렇게 되면은 내 얼굴을 공개한 순간 사람들이 말을 조심해요. 얼굴이 보이면 나에 대해서 공개를 했으니까 이 익명, 완전 익명이 아닌 거예요.
음,
그러니까 말도 조심하고 같이 이제 얘기를 잘 하고 뭐 그렇게 잘 지내는 거죠.
그렇군요. 저 아까 말씀을 나누다가 코로나 시기에 힘드셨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
근데 그거를 <laughs> 이렇게 빨리, 저는 지금이야 웃을 수 있으셨겠지만 그때 당시에는 아마 어찌 보면 피가 마르셨을 수도 있을 텐데 그걸 어떻게 극복을 하셨는지 한 번 더 여쭤봐도 될까요?
그렇죠. 네, 정말 고민을 많이 했어요. 코로나 시대가 되면서 각자 사람 만나지 않고 일단 모임이 와야 되고요. 근데 이 사람들이 마치 집에서 다들 고개를 내면서 어미새 바라보듯 이제 뭐 해? 이렇게 보는 느낌으로 이제 우리 뭐 해?
네.
너무 심심해 이런 느낌인 거예요. 그리고 한 명씩 이탈하기 시작했어요.
어,
이 회원들이.
네.
그리고 쇼핑몰은 당연히 어둠이 침체기가 되기 시작했죠. 그 모임이 없으니까 이 로고를 찍힌 걸 굳이 안 사도 되는 거예요.
음,
뭐 나이키 사면 되지, 아디다스 사면 되지, 굳이 너 걸 사야 되니? 이런 느낌이 오잖아요. 그래서 이걸 이제 <laughs> 고민을 하다가 그러면은 온라인에서도 뭔가 우리가 활동하고 있는 것 같고 뭐 같이 뛸 수 있는 것 같은 느낌을 받는 컨텐츠를 개발하자.
음, 음, 음,
뭐 그런 식의 고민을 정말 많이 했고요. 그 과정에서 일러스트, 뭐 포토샵, 뭐 프리미어 이런 프로그램을 필요로 하길래 공부도 했고요.
음,
계속 개발하는 거죠. 이제 트렌드에 맞춰서. 그냥 기존에 있던 걸 계속 쭉 가는 게 아니고 계속 트렌드 분석을 했어요.
음, 네.
어떻게 해야 될지, 요즘엔 뭐 하지?
음, 음,
내가 그래서 이게 저희가 온라인 러닝 크루 1세대거든요.
음,
그럼 1세대의 자존심이 있잖아요. 왜냐면 코로나를 하다니까 갑자기 사람들이 막 뺏겨가는 거예요.
아, 네. 네.
모든 걸.
아, 그렇죠. 아이디어 같은 건 도용하기가 쉽잖아요. 뭐 특허가 걸린 것도 아니고.
네. 그렇죠. 뭐 솔직히 뭐 미션 같은 것도 없잖아요.
네.
상표는 물론 등록되어 있지만 나머지는 다 그냥 가져가는 거니까.
음, 음, 음,
그래서 내가 점점 위로 올라가고 개발을 해야 점점 나아져, 업데이트를 해야 된다. 업그레이드.
음,
그래서 많이 공부를 많이 했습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SNS도 하게 되고 인플루언서가 됐네요.
아, 그렇구나. 좀 위기가 기회다는 말이.
그렇죠. <laughs> 하다 보니 뭐 이렇게 된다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었어요. 유튜브도 그렇게 시작된 거였어요.
음, 그렇군요. 아,